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복귀입니다. 복귀했다. 차디찬 빗물 끝날 눈물이 되어 너는 갈소나기 좋은 이렇게 좀. 아, 근데 큰일 났다. 저 위에다가 지나요. 정말 언젠간 너무 차디찬 빗물이 받고 알겠어. 아, <clears throat> 응. 아, 이렇게 1등 가능하냐? 나 노래 좀 듣자. 나 지금 감기도 걸리고 목감기도 걸리고 노래 좀 듣고 있어. 노래 소리 적당해? 노래 소리 적당해? 아, 어차피 로켓 누르니까 괜찮아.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강의실로 아침 교수님 때문에 기다린 오래 난 시작도 전에 눈을 감았지.
전에. 에이.
볼 게 뻔하니 이게 더 편해. 내 새벽은 원래 일몰이 지나고 하늘이 까매진 후에야 해가 뜨네. 내가 처량하다고 다 그래야 야 남자들이 돈 주고 가는 파리의 시간을 사는 중이라 전해. 난 이게 궁금해. 시계는 둥근데 날카로운 침이 내 시간대를 아프게.
에이.
모두가 바쁘게 하는 경쟁 하나 배웠으니 우린 우리의 시차로 도망칠 수밖에. 미쳐밖에 모두 그래. 야 일찍 일어나야 성공해 안 그래? 맞는 말이지 다. 근데 니들이 꿈을 꾸던 그 시간에 나도 꿈을 꿨지. 눈을 똑바로 뜬 채로.
Living in a different time zone. 바뀌어버린 낮과 밤이야.
위야,
Have a good night. 먼저 자. 아직 난 일하는
위야, 위야, 위야.
We are, we are.
<coughs>
Don't you know we are, yeah. 4호선 문이 열릴 때 사람들과 날 똑같이 보지 마.
스팀버님 반갑습니다. 에이.
그들이 휘청거릴 때마다 풍기는 술 냄새마저 부러웠지만 난 적응해야 했거든 이 시차. 꿈을 꾸게 해준 침대 네 기차. 먼지 쌓일 틈이 없던 키보드 위. 그리고 2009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gray on the 기차. 아침은 까맣고 우리의 밤은 하얘. 난 계속 chill하고 있어 똑같은 걱정한 적 없어 막차 시간은 한 번도 얇았던 커튼 위에 빛이 완벽히 못 가려도 난 지금 눈을 감아야 내일의 나는 달라져야 해.
소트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로켓 좀 부탁드릴게요.
우린 아무것도 없이 여길 올라왔고 넌 이 밤을 꼭 기억해야 돼.
추천도.
Yeah. We're living in a different time zone. 바뀌어버린 낮과 밤이야. Yeah. Have a good night. 먼저 자. 아직 난 일하는 중이야. We are, we are, we are, we are. Hey, don't you know we are, yeah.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대기실로 아침 무시 때문에 긴팔 입고 녹화 전에 눈도 감고 생각하시 똑같
노래소리 적당해요. 제 목소리가 더 큰가요?
지금 내
아니면은 노래소리가 더 큰가요?
비웃었던 동방의 소음이 어느새 전국을 울려대. 야 이게 우리 시차의 결과고 우린 아직 여기 산다 전해.
We're living in a different time zone. 바뀌어버린 낮과 밤이야. Yeah. Have a good night. 먼저 자. 아직 난 일하는 중이야. We are, we are, we are, we are. Hey, don't you know we are, yeah.
모두 위험하다는.
밝아진 창문 밖을 봐.
음소 안 했는데? 플림? 목소리 들려요? 목소리 들려요? 노래소리도? 아, 뭐야, 보는 사람이 음소거를 한 거잖아. 안 들리는 줄 알았네.
음소거를 한 거잖아.
비로소 맘이 편해.
안 들리는 줄 알았네.
Don't you know we are, we are, we are, we are. Don't you know we are.
음소거를 한 거잖아.
비로소 맘이 편해.
안 들리는 줄 알았네. 아, 노랫소리 적당하네요. 수준이 반갑습니다. 왼쪽 상단에 위쪽에 음소거 해제 있으니까 음소거 해제 부탁드리고요. 근데 맞는 말이죠. 내 보는 사람이. 에? 아, 그래요? 아예 안 들리는 줄 알았는데. 루에야. 너 팬닉 수덕으로 해주면 안 되겠니? 내 팬이 없어. 아니, 팔로우는 60명인데 여러분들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이제 추천 go go 추천 어떻게 하냐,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I 버튼에 있어요. 그럼 여기 따봉 버튼 한 번씩, 자, 이게 몇 초라고 뜬 거예요. 몇 초라고 뜨면은 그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위어 위어 어 어 위어 어 어 어 어 어. 이제 뭔 노래를 들을까요? 뭔 노래 들을까? 나 오타가 왜 이렇게 심하지? 아니네, 오타 하지 마요. 맞네. 아, 예. 이 공허함에 그 노래를 나도 모르게 또 이렇게 흥얼거리고 있어. 나 노래 어떻게 들리지? 이러듯이 세상에서 이 노래가 제일 좋다며 들려주던. 나 노래 어떻게 들리지? 이러듯이 세상에서 이 노래가 제일 좋다며 들려주던. 이렇게 들리네요. 야, 목소리가 쉬어가지고 이상하게 노래가 들린다. <clears throat> 세상에서 이 노래 제일 좋다며 들려주던 함께 듣던 노래, 슬픈 이 노래, 매일 듣는 이 노래가 또 매일 울려 이 노래가 날 떠올리게 만들어. 다 우리 얘기만 같았어. 아무리 귀를 막아봐도 자꾸 맴돌아. <clears throat> 그냥 몸부림쳐도 매일 듣는 노래. 자, 여러분들 추천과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소트님, 제 매니저 하실래요? 게임나라 채연님 반갑습니다. 손님 반가워요. 네. 야, 소트님 팔로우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문첸이고요. 아, 감사합니다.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도 매일 듣는 노래. 여러분들 로켓 한번 누르시고 업부스터 받으셔가지고 만약에 처음에 로켓 눌렀는데 업부스터가 안 뜬다, 계속 눌러보세요. 그럼 뜨게 되는데 거기 업부스터 받기 영상 보고 업부 받기를 터치 누르셔서 업부를 받으셔서 로켓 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바로 수문이었습니다. 감사드려요. 어우, 아마 오지게 많이 했네. 사신이 막았습니다. 아, 루에는 필요 없는 것 같다. 루에는 실망이다. 왔어. 토프만 눌러주고 어이가 없네. 사랑. 수학 태움체님 반가워요. 여러분들 로켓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로켓 한 번에 한번 5,000개씩 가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넌 못 참았을 거야 그 허전함을
견뎌내기에 너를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 헤어나오지 못해. 와, 인성 딱 300개 나는 것 봐. 네 사랑 내 만디기 버거워. <coughs> 너희는 넌 좋겠어. 인자는 내 10분의 1만이라도 바쁘다. 아니, 님이 음소거를 푸세요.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아, 형님, 형님. 아, 형님. 형님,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감사드려요. 아, 진짜 12,000개를. 죄송합니다. 안 깝칠게요. 죄송합니다. 와, 1등! 아, 죄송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드려요. 아, 레알 밥도. 아, 아니. 아, 이승민님 반가워요.
1등인데 시청자 2명 실화냐? 레알 밥도둑할 때 네가 시청 실화야? 아, 이 사람이냐? 사람 게임을 하자. 네가
조금 더 힘들면 좋아.
아, 날아가지 말고 여러분들 로켓 오늘 많이 눌러 모아주세요. 그럼 저절로 시청자가 들어올 거야. 방송하면 이거 에이 에이 미혼인이 막았습니다. 에이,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강의실로 아침 교수님이 문신 때문에 긴팔 입고 오래 안 시작도 전에 눈을 감았지.
나 이거 최대 78까지 가봤는데 78.
날 한심하게 볼 게 뻔하니 이게 더 편해. 내 새벽은 원래 개구리 시간으로 하늘이 까매진 후에야 해가 뜨네.
나 이거 78까지 가봤어요. 버그가 뭐냐면, 아, 우리 여기 뒤로 가야 되는데, 아.
내가 처량하다고 다 그래야 얘 남자들이 돈 주고 가는 파리의 시간을 사는 중이라 전해. 난 이게 궁금해. 시간은 둥근데 날카로운 내 시간들을 아프게 모두가 바쁘게 뭐를 하든 경쟁하라 배웠으니 차로 도망칠 수밖에.
에이. 아, 왜요? 아이스 나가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이미 저 문 밖에 모두 그래. 야, 일찍 일어나야 성공해 안 그래? 맞는 말이지 다. 근데 니들이 꿈을 꾸던 그 시간에 나도 똑바로 뜬 채.
꽈리님 반가워요. 야.
Living in a different time zone. 바뀌어버린 낮과 밤이야. Yeah. Have a good night. 먼저 자. 아직 난 일하는 중이야. We are, we are, we are, we are.
아, 다들 반갑습니다. 하비TV님 반가워요. 여러분 나가지 마시고 여러분 추천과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드려요.
4호선 문이 열릴 때 취해 있는 사람들과 난 똑같이 그들이 휘청거릴 때마다 풍기는 술 냄새마저 부러웠지만 난 적응해야 했거든 이 시차.
좀 이따 매니저 모집할 겁니다.
꿈을 꾸게 해준 침대 니 기차. 먼지 쌓일 틈이 없던 키보드 위 그리고 2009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gray on the beach.
차가 똥이야.
우리의 밤은 하얘. 난 계속 칠하고 있고 똑같은 기차를 타네. 걱정한 적 없어 막차 시간은 한 번도 얇았던 커튼 위에 빛이 완벽히 못 가려도 난 지금 눈을 감아야 해.
왔다.
내일의 나는 달라져야 해. 우린 아무것도 없이 여기로 올라왔고 넌 이 밤을 꼭 기억해야 돼.
나 스포츠카 있었는데. 야, 이야. 아, 나 게임 좀 해야 되겠다. 아. 수술 가야 돼, 수술? 이야, 이야, 아, 아, 이야, 아, 아, 아. 예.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대기실로 아침 문신 때문에 긴팔 입고 오래 녹화 전에 눈을 감고 생각하지. 똑같은 행동 다른 느낌 시차 부적응에 해당돼. 지금 내 옆에 로고 그리고 그레이 동방의 소음이 어느새 전국을 울려대.
에이.
야, 이게 우리 시차의 결과.
이야.
Don't you know we are, yeah.
모두 위험하다는 시간이 우리끼리 편해.
Don't you know we are, yeah. 밝아진 창문 밖을 봐야지 비로소 맘이 편해. Don't you know we are, yeah.
모두가 다 피하는 반지.